예, 안녕하세요. 누, 누구세요?
아, 저 윗집 사는 학생이에요. 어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새로 이사 오셨나 봐요?
아, 방 보러 왔어요.
아, 오, 근데 아내분이 엄청 미인이세요.
네. 아, 부동산 아줌마예요.
저 아주머니 말고 옆에 여자분이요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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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옆에 누, 누, 누가 있어요?
어, 근데 사이 되게 좋아 보이신다.
<laughs> 왜요?
Back hug 하고 있잖아요.
아유, 무슨 back hug야, 무슨.
어, 여자를 업어치기 하시면 어떻게? 빨리 일으켜 주세요.
이렇게 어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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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데요, 이거?
예. 그 싸대기를 때리면 어떡해요?
아유, 죄송합니다.
아, 어, 빨리요, 빨리.
나 몇 대를 때린 거야. 여, 여기 있어요?
예. 그 머리끄댕이를 왜 잡아요?
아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나, 나 어떻게 어떻게.
아우, 진짜 엄청 아, 아저씨! 밑에 쳐다보지 마세요. 저, 절대요. 밑에 쳐다보지 마세요!
왜요?
아싸, 돈 주웠다. 피씨방 가야지. 소환사의 협곡으로.
그거 내 돈, 저 내 돈인데 내 돈? 내 돈.
아유, 신경 쓰지 마요.
아, 신경 안 쓰고 이상.
<laughs> 아유, 됐어, 됐어.
싫어! 싫다고 이놈아! 이거 아까 그 할아버지 목소리 아니에요?
응.
어, 어,
고집 좀 그만 부리세요, 아버지!
뭐 하시는 거예요?
용돈 좀 받으세요.
아이고.
용돈으로 삼백만 원 너무 많다니까.
아, 좋은데 좀 다니세요.
너 때문에 안 가본 클럽이 없어 이놈아. 아유.
아, 젊게 살고 좋잖아요.
아이고, 어떻게 계약하시겠어요?
저 계약서 좀 다시 보여주세요. 천만 원 아닌 것 같아요. 이상해요.
아이고, 그래요. 그럼 내가 계약서 들고 올게요.
아, 아, 어떻게 싸긴 싼데 좀.
아유.
아유, 그냥 그림만 제일 마음에 드네 그냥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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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